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일주일의 모든 일들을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사랑이란 투자가 아니라 그 자체가 기쁨이고 감격입니다. 흘러가는 사람들과 스쳐가는 일들, 그리고 자라는 아이들 보면서 느낍니다. 사랑은 투자가 아니라 그 자체가 기쁨이고 감격입니다. 투자란 투여하고 기대한 것에 대한 대가가 있어야 기쁨이 있습니다. 투자할 때 기쁨도 있지만 결과물에 대한 기쁨이 있어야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쏟아 부은 사랑에 대해 어떤 결과가 있어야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사랑은 내가 무엇인가 줄 수 있고 그를 기쁘게 할 수 있었고 나를 줄 수 있었던 것 자체가 기쁨이고 감사입니다. 그러기에 가장 큰 회한은 더 주지 못했던 것에 대한 안타까움입니다. 사랑은 어떤 원하는 결과가 기대되지 않아도 쏟아 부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아무리 부어도 최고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생각하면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어도 최고의 결과가 아닐 것 같아도 다 줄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줄 수 있는 것만 해도 행복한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비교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섭섭한 것이 없습니다. 섭섭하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고 그 섭섭함을 넘어서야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투자해서 성공해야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랑에서 성공해야 하는 것들도 많습니다. 이제는 투자에 성공하는 삶을 넘어서서 사랑에 성공하는 삶까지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힘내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힘내서 사십시다.